탄 음식이 해롭다, 해롭지 않다. 말들이 많은데요. 정답은 해롭다입니다. 고기 태워 먹어본 사람 다 아실 것입니다. 솔직히 맛있어요. 겉은 까맣게 불맛 난다고 좋아하죠. 그런데 그 불맛 사실은 독에 맞을 수 있습니다. 탄 음식이 왜 독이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음식이 타는 순간 인체 유해물질이 생성됩니다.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. 감자튀김, 토스트, 누룽지. 전분이 많은 음식은 조금만 타도 아크릴아마이드가 생성됩니다. 이 물질은 세계보건기구가 발암 가능 물질로 공식 분류했습니다. 고기는 더 심각합니다. 불에 직접 닿는 순간 헤테로사이클릭 아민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이 만들어집니다. 여기에 고기 기름이 불꽃에 떨어지면 연기가 생기고 그 연기가 다시 고기에 달라붙습니다. 이때 생성되는 것이 다환방향족 탄화수소. 그 안에는 벤조피렌 같은 확실한 발암물질이 들어 있습니다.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태운 음식에는 발암물질이 한 종류가 아닙니다. 겹치고 쌓이고 누적됩니다. 아크릴아마이드, 헤테로사이클릭 아민, 다환방향족 산화수소, 벤조피렌 같은 다양한 유독물질을 만들어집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. 조금 탄 건 괜찮지 않냐고. 맞습니다. 가끔은 괜찮습니다. 하지만 자주 먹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. 태운 음식을 반복해서 먹으면 체내 염증이 늘고 혈관은 빨리 늙고 암 위험은 조용히 올라갑니다. 게다가 태운 음식에는 비타민도 없습니다. 항산화 성분도 없습니다. 영양은 사라지고 독성만 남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검게 탄 부분은 절대 먹지 않는 것입니다. 불은 중불 이하, 직화는 줄이고 굽는 대신 팬, 찜, 조림을 선택해야 합니다. 고기 굽기 전 마늘이나 허브, 레몬즙으로 밑간을 하면 발암물질 생성이 확 줄어듭니다. 당신은 평소 직화불고기를 어느 정도 자주 드십니까? 그 직화불고기 맛이 참 좋습니다. 하지만 맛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굽는 요리보다 삶는 요리나 찌는 요리로 바꾸시면 어떨는지요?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습관입니다. 식습관 하나가 당신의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. 건강백세 레시피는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